지난주 금요일 1심 법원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징역 24년과 벌금 180억 원을 선고했습니다. 18가지 혐의 가운데 16개를 유죄로 인정을 한 건데요. 재판부는 국민에게 위임받은 대통령 권한을 사적 친분과 사익 추구를 위해 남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면서 중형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변론을 맡았던 국선 변호인들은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항소하겠죠. 예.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이 이제 아예 재판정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내 의지가 없는 거 아니냐, 항소도 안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전망이 있었지만 그건 아닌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포기한 게 아니라 전략이었다는 얘기죠. 안 나왔던 게. 도움이 안 되는 전략이었던 것 같긴 한데. 자, 이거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이정렬 전 부장판사님과 짚어보겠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 가장 눈길을 끄는 건요, 삼성 뇌물 사건입니다. 관련돼서 핵심은 경영권 승계 청탁이 있었냐 여부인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재판부는 경영권 승계 청탁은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최순실 씨 1심과 이재용 부회장 2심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재용 부회장 1심만 포괄적인 현안으로 경영권 승계에 대한 청탁이 있었다라고 인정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2심하고 최순실 1심, 박근혜 1심 전부 다 논리 구조는 똑같죠. 승계라는 현안이 없기 때문에 현안이 없는데 어떻게 청탁이 있을 수 있냐. 부정한 청탁이 없다는 것이고, 게다가 말로 하나 명시적인 것이 그렇게 없었을 뿐만 아니라 묵시적으로도 박 전 대통령이 이런 승계라는 현안, 구체적인 사안을 알았을 리가 없다. 이건 지적 능력을 문제 삼는 거거든요. 예. 친박단체가 제가 보기에는 판사님에게 달려가야 된다고 보는데 논리 구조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빠져나간 것이고, 예. 그리고 차이가 있다면, 이재용 부회장 2심과 차이가 있다면 승마 지원금, 네, 부분을, 예, 뇌물액이 좀 올라갔다는 것.
네, 뇌물액이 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또 하나는 이제 안전보 수첩을,
네, 증거로 인정이 됐죠.
예, 정황 증거로 인정했다는 건데, 전체적으로는 삼성 부분은 다 빠져나가고 그거만 남았어요. 예, 이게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이재용 부회장 상고심에 이정렬 부장판사 짚어보겠습니다. 자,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판결 관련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은요.
네, 삼성의 노조 파괴 공작과 관련한 문건 내용이요. 오늘 아침 한겨레 신문에 보도됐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가 2013년 7월 달에 노조가 설립되자 설립, 세력 확장, 교섭단체로 단계로 나눠서 노조와의 공작을 벌였다라는 건데요. 삼성전자 서비스센터 곳곳에서 부당전보, 폭행 욕설, 탈퇴 종용, 업무 수임 차단 및 경제적 불이익, 휴일 강제 근무 등 다양한 방식으로 노조 탈퇴 압박이 이어졌다라고 합니다. 그 문구들을 좀 자세히 보면요. 일요일 근무를 수용하도록 압박하고 조합원의 탈퇴 종용한다. 탈북자 출신 조합원 2명에게 노조에 가입하면 북으로 다시 보낼 수 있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다. 외근 팀장 최아무그 씨가 전화해서 식당으로 부른 뒤에 노조 탈퇴를 회유한다라는 등의 내용입니다.
자, 이게 이제 6천 건 가까이 있다고 하니까, 이제 검찰 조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하니까. 근데 2013년에, 심상정 의원에 의해서 폭로됐던 문건과 기본 구조는 똑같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미리 사찰해서 징후를 포착해서, 문제가 될 것 같으면 미리 해고를 해버린다든가, 혹은 뭐 개인을 계속 채증해서 노조를 설립하거나 가입하려고 할 때 이게 개인 비위 문제.
예, 약점을 잡는 건데요.
그렇죠. 약점 잡는 건 채증한다는 자체도 뭐 사찰인 것이고, 개인 비리 문제로, 아, 이 사람은 노조 설립을 하는 이유가 혹은 노조에 가입하는 이유가 개인 비리가 문제가 되자 그 노조를 방패 삼으려고 한다. 그래서 방탄 노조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언론 실제 보도를 하죠. 그렇게. 그리고 이제 그래도 막지를 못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포섭하는 겁니다. 회유하거나 포섭.
그렇죠.
예. 그래도 안 되면 와해 고사. 장기적으로 고사 작전을 펼친다. 이런 단계별 작전들이 있어요. 굉장히 자세하게. 예.
예, 무슨 전쟁 문건도 아닌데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적을 상대로 하는 일종의 군 문서 같은 내용까지도 있습니다.
그거보다는 제가 보기엔 이건 뭡니까. 정보기관이, 예. 국정원 같은 정보기관이, <laughs> 간첩을 상대할 때 회유하고 뭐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삼성에서는 노조에 대해서. 예. 비슷한 방식입니다. 이 내용은 아마 앞으로 검찰 수사가 진행되면 더 자세히 나오겠죠. 지금 나와 있는 내용은 2013년에 나왔던 것, 예. 2013년 내용에 근거한 기사들이거든요. 지금 압수수색된 문건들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주, 아주 상세해요. 근데 그 6천 건이나 있다고 하니까 이번에는 삼성이 빠져나가기 어려울 것 같고, 게다가 이렇게 되면 각 계열사 경영진도 다
네, 책임져야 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주 큰 문제에 부닥쳤습니다. 삼성은. 자, 그렇고요. 다음 뉴스는요.
네, 지난 6일 삼성증권이 직원들에게 주당 1,000원 대신 1,000주에 배당을 해서요. 주가 폭락 사태가 있었습니다. 삼성증권 배당 사고에 대해서 업계에서는 단순 실수를 넘어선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허술한 시스템과 낮은 직업 윤리가 부른 참사다라는 겁니다. 실제보다 30배 넘는 유령 주식이 발행됐지만 증권사가 이것을 걸러내지 못하고요. 실체 없는 주식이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이 기사가 엄청 쏟아지는데 사실 주식은 안 하는 분들 주식하세요?
네, 안 하고 있어서 사실 이렇게 감이 잘 오진 않습니다.
저도 주식은 안 해서 개념만 알고 있는데 주식은 왜 안 하십니까?
예, 굳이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왜 안 하시나요?
저도 안 하는데 저는 뭐 주식이나 로또나 부동산이나 이런 재테크는 게으르고 재주도 없어서 안 합니다. 예. <laughs> 나만 특별한 행운이 오겠는가, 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 자체를 저는 안 해서 이건 안 했는데, 이 기사를 읽다 보면 대부분 주식을 안 하는 분들이 막혀요. 공매도에서. 공매도는 제가 먼저 합니다.
네, 단어 그대로 아닌가요?
이걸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막히면 기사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을 하면 요것만 설명하고 넘어가죠. 왜냐하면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이런 공매도나 이런 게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네, 지금 관련 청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그분을 모시고 잠시 이야기를 나눌 테니까 자세히 그때 이야기하겠는데, 공매도는 예를 들어서 1,000원짜리 주식이 있어요. 제가 이해한 대로 설명해 볼게요. 이게 가격이 떨어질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매니저나 개인은 못하죠 지금 참.
네, 시장에서 그러한 세력들이, 예.
예. 그 주식의 애널리스트들이 가격이 떨어질 것 같다 전망을 해요. 그 전망이라는 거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죠. 근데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그 주식을 자기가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 10주를 예를 들어서 빌려와요. 그러면 1,000원이니까 10주니까 10,000원이잖아요. 10,000원어치를 팔아요. 그럼 10,000원을 손에 쥐었죠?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근데 떨어질 것 같았어요. 900원으로 실제로 떨어졌어요. 그럼 다시 10주를 사오는데 9,000원밖에 안 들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건가요?
예, 그러면 10주는 빌려온 곳에 돌려주고 내 손에는 차익 1,000원이 남죠. 그러니까 주식이 하락할 때 공매도를 통해서, 물론 수수료는 중간에 좀 복잡한 거 빼고 본질은 그런 거죠.
마법 같은 일이긴 하네요.
주식이 하락할 때 내 손에는 없지만 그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빌려가지고 팔고 실제로 떨어지고 나면 그 차익은 자기는 가지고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이걸 이번에 문제가 되는 건 실제 공매도는 아닌데, 예.
아예 실체가 없는 주식이었죠.
공매도는 그렇다. 나머지 자세한 사항은 저희가 잠시 후에 다뤄보겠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는 기사들이라 일단 공매도는 설명드렸고요. 그런데 이제 빌려올 때, 빌려서 파는 건 불법이 아니에요. 근데 아예 빌리지도 않고 빌린 것처럼 파는 이건 불법이거든요, 현재. 예. 거기까지만 알고 나머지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다뤄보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예, 어제 MBC가 4년 전 세월호 참사 당시에 해경 교신 기록 7,000건을 입수해서 당시 구조 상황을 분석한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교신 기록을 분석한 전문가들은 구조하지 않았다라는 결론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이런 얘기는 오래전부터 있었죠, 사실. 왜냐하면은 해경들이 선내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예.
선내 그 조타실만 들어갔어도 거기서 선내 방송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들어가지 않더라도 제일 처음에 도착했던 1, 2, 3, 1, 2, 3정, 예. 거기서 퇴선 명령 할 수도 있었는데 그것도 안 했고, 그러니까 구조라고 할 수 있는, 초기 구조라고 할 수 있는 활동이 전혀 없었거든요. 예.
네, 이번 보도에 보면 교신 시도조차 하지 않았는데 마치 초기에 교신한 것처럼 보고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왜 구조 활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굉장히 큰 덩어리의 질문이고, 그 앞단위에서는 어떻게 침몰하였는가 하는 과정도 정부가 내놓은 갖가지 AIS 정보나 레이더 정보가 버전이 너무 많아요. 예. 디지털 정보가 단 하나의 배가 단 하나의 코스로 움직였으니까 하나의 정보만 있어야 되는데 버전이 여러 가지거든요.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자체도 해명이 되지 않았어요, 이때까지. 왜 레이더하고 AIS는 다른지, 해군 레이더하고 또 다른지, 다 다른 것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 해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해명도 여태까지 4년간 없었죠. 세월호 참사 4주기가 되어가는 만큼, 예.
예, 다음 주입니다.
그리고 특조위 2기가 출범하는 만큼 이번에야말로 꼭 밝혀졌으면 합니다. 자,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왜냐면 오늘 이정열 부산판사 나와야 되고 삼성증권 이야기도 해야 되고, 삼성 요즘 문제 정말 많이 터지네, 연속으로.
네, 연속해서 삼성 보도만 전해드렸었는데요.
예, 하나 정도만 하고 넘어가요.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미국이 북한과 정상회담 준비를 위한 실무회담을 비밀리에 진행해오고 있다고 CNN이 보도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미국 정부 관료 여러 명에게 확인했다라는 건데요. 국무장관에 지명된 마이크 폼페이오 CIA 국장이 이 실무회담을 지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뭐 우리가 지금 실무회담 하듯이 북미도 하겠죠. 예. 북미가 실무회담을 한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실제 북미회담을 하겠다는 의지가 확실히 하다는 거죠. 예. 내용은 중요하지 않고 어떤 뭐 알려질 리도 없고 실무회담 내용이. 실무회담 한다는 자체가, 왜냐하면 이거 정말로 북미회담 하는 거야? 이런 의구심이 많았거든요.
네, 아직도 그런 의구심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요.
하긴 한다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좋은 소식이죠. 예.